안녕하세요. 진수 최입니다. 네. 제가 인제 어 제주도를 떠나서 서울로 가려고 공항으로 가고 있는데요. 제주도 공항이요. 제주도에는 공항이 딱 한 개밖에 없어요. 그 서귀포 쪽에 어 공항을 하나 더 지으시려는 그런 움직임도 있었는데요. 뭐 반대하시는 분도 계셔 가지고 음 아직은 공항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주도 공항이요. 제주도 공항은 제주도 북쪽에 있고요. 네. 그 주변에도 요트를 탈 수 있는 어 업체들이 좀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네. 인제 비티에스 멤버님께서 타신 데는 제주도 서쪽에 요트가 있는 거고요. 네. 근데 인제 제주도가 많이 발전을 했고요. 한 저 어렸을 때니까 뭐 한 삼십 년 전, 이십 년 전하고 비교를 했을 때에요. 제주도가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요. 그런데 인제 유의사항 같은 경우에는요. 어 밤에는 관광 목적으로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인제 밤바다를 보시려고 어 해변에 가시는 방법 가시는 거는 아실 수가 있는데요. 음 해변에 가시는 거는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무슨 음 박물관이라든지 어 요트를 타신다든지 뭐 그런 관광 목적으로는 그 제가 알 알기로는 어 거의 없 없는 것 같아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 성산 일출봉 같은 경우에 에도요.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못 들어간다는 말씀도 있으세요. 네. 못 들어간다는 말씀도 있으세요. 거기 출입이 통제된다 그러는 말씀도 있고요. 뭐 제가 정확하게 확인은 못 했습니다. 네. 현장에서 확인은 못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용두암 같은 경우에도요. 어 조명이 안 되어 있습니다. 네. 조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계단만 쪼금 내려가는 계단만 조금 되어 있 있 있기 때문에요. 어 그 용두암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제주도 관광 목적은 관광이라면은 어 그 오후에 밤 되기 전에요. 끝내셔야 돼요. 관광 목적에는요. 네. 네. 제주도는 뭐 네 그렇다고 뭐 불꽃놀이를 하지도 않으시거든요. 네. 불꽃놀이를 개인적으로 소규모로 하실 수는 있을 수도 있는데요. 일단 뭐 이렇게 음 그 정부 차원에서 이 제주 여기 제주도 차원에서 하시는 어떤 불꽃놀이는 없으시니까 일단 뭐 그런 것도 좀 그렇고요. 예. 그래서 이제 관광 목적은 그렇게 음 어 밤에는 그렇게 그다지 할 것이 없습니다.
임시 단속 구역입니다.
네. 그래서 여행 계획을 세우실 때는요. 제주도 여행 계획을 세우실 때는요. 부지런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부지런하셔야 되고 음 호텔이나 아니면 주변에서 일단은 조식을 드시고 나서 아침을 드시고 나서요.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제주도가요. 큰 섬입니다. 의외로 그 꽤 커요. 한국에서는 가장 큰 섬이잖아요. 어 제주도가 크기 때문에요. 어 그 여행 계획을 그걸 참고를 하셔 가지고 세우셔야 되고요. 어 택시 기사님 말씀이시지만은 렌트하는 비용과 택시를 타시는 비용과 뭐 비슷할 거라는 주장도 하셨 하셨습니다. 네. 네. 정확한 거는 모르겠습니다. 차 종에 따라 다를 수도 있겠죠.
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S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런데 일단 제주도는 꽤 크기 때문에 음 이동 거리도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지점입니다.
그리고 이동 비용도 생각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왔을 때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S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제주공항까지 왔을 때요. 어 첫 번째 비행기를 놓쳤 놓쳤었지만은 두 번째 비행기도 삼만 원대에 왔거든요, 편도로요. 그런데 제주도 안에서 이동하시는 비용이 더 듭니다. 네. 그러니까 제주도 중부에서 그 승마 체험한 곳에서 서부까지 오는데 사만 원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제주도 안에서 이동하시는 비용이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오는 비용보다 더 비쌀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국내선 비행기 비행기가요 엄청 가성비가 높은 거죠, 어떻게 보면요. 어떻게 보면은 국내선 비행기가 아 가성비가 엄청 높은 거고요. 한국인으로서 혜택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국내선 비행기가 네 혜택이 좀 많은 것 같고요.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일단 부르 부지런하게 움직여 주시고 제가 느끼기에는 어
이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 신호위반
바가지는 못 느낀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런 거는 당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오히려 요트 비용만 하더라도 제가 육만 원에 계산을 했거든요. 요트 비용이 육만 원이었는데요. 어 사진도 찍어 주시고 음 와인도 그 요트 안에서 쪼금 먹고요. 네. 그랬는데요. 어 그 서울 한강에서도 요트가 있습니다. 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한강에서도 요트가 있는데요. 그 어떤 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한강에서 운항하는 비용이 이십오만 원이에요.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아 그거보다 싼 저렴한 곳은요, 좀 다수가 그 요트에 승선하시는 그런 업체고요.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 좀 가성비가 있습니다. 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요트가요. 그리고 참치 먹었었는데 의외로 막 그 금 금박지라고 해야 되는 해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주셔 가지고 진짜 막 럭셔리해 하게 느껴졌고요. 저는 금박지 같은 경우에는 서울 롯데 시그니엘에서나 봤던 그런 거거든요. 아 물론 다른 데도 있었겠죠. 근데 있겠죠. 근데 근데 이제 굉장히 좀 가성비가 있 있었습니다. 네. 참치 요리인데 어 저는 금박지를 입혀 이렇게 얹어 주시는 경우는 처음 봤어요. 네. 근데 그게 인제 참치만 나오는 경우가 아니었고요. 우동 쪼금, 뭐 전복죽, 매운탕, 김도 있었고요. 튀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가성비가 굉장한 거죠. 오만 원에 그렇게 드실 수 드시기가 좀 어려울 것 같 어 먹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인제 <clears throat> 네, 그렇고요. 제가 현장 결제로 한 만 원이나 오천 원이나 뭐 만 천 원 뭐 이런 식으로 더 저렴하게 결제한 건요, 어 운이 좋았던 거죠, 어떻게 보면요. 네. 그 여기 어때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잘 되어 있 있고요. 진짜 칭찬할 만하고요. 칭찬드릴 만하고요. 그런데 인제 그보다 저렴하게 먹을 수 있었 아니 묵을 수 있었던 거는 운 운인 것 같습니다. 네, 실력일 수도 있고요.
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운인 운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주도가 발전했다는 근거 중 증거 중에 하나가요 근거 중에 하나가요. 어 드라이브 스루도 많습니다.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네. 제가 쇼츠로 소개해 드린 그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폴밭의 드라이브 스루도요. 네, 네, 드라, 드라이브 스루가 있었고요. 뭐 스타벅스도 드라이브 스루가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기도 드라이브 스루 하면은 경기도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제주도에도 드라이브 스루가 많았습니다. 네. 제가 만약에 아마 성산 일출봉 때문에 또 한번 오게 될 것 같은데요. 어, 렌트하는 비용하고 그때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그 택시를 타시는 비용하고 <laughs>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지금 제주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제주공항으로 가고 있고요. 택시 아니고요. 네, 택시 자동차는 이제 아이오닉입니다. 현대이고요. 네, 그러면은 어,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어, 또 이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음, 비행기 야경을 촬영할 수 있으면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진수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